일단은 제가 클리어하기에는 너무 힘든 게임인 것 같아서. 이런 게임인데, 이런 게임이야. 근데 문제가 마우스, 마우스를 옆으로 암만 돌려도 머리가 안 돌아가지. 그죠? 머리가 안 돌아가요. 거기에다가 <laughs> 마우스로 하는 게 아니야. 마우스는 그냥 이거야. 위아래만 볼 수 있어. 이것만 돼. 그리고 키보드로 돌려야 돼. 이렇게 키보드로 돌려야 돼. 되게 느리죠? 아이씨! 벌써 왔어! 키보드로 돌려야 되고, 봐봐, 달리기가 없어. 이게 걷는 게 끝이야. 그리고 도망가다가 도망가다가 저 녀석 어디쯤에 왔지? 하고 돌려보고 싶으면은 키보드로 돌려봐야 돼. 느리죠? 어, 다시 또 가, 가. 왜 안 먹어져? 오케이. 일단 맛만 봐. 맛만, 맛만 봐. 그리고 귀신이 저 녀석만 있는 게 아니에요. 귀신이 저, 저놈만 있는 게 아니야. 음, 얘도 피해야 돼. 안녕. 아, 잠깐만. 아! 다시. 아, 조작이 너무 힘들어. 그러니까 머리 돌리는 게 너무 힘들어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컨트롤이 저세상 컨트롤이에요. 이게 적응하려면 꽤나 이게 힘들어 보여. 자, 건전지 하나 먹고. 자, 이 안에 들어가면은, 자, 자, 저 얘를 피해야 되는데, 아, 뒤에 또 왔네. 빨리 빨리 빨리. 떼서. 됐다. 됐어. 아, <laughs> 이게 뭐야. 도망가고, 잠깐만. 아래쪽에 봐봐. 이게 못 건너가지 지금. 뭐야 이게? 끝이야 이게? 잠깐만. 아, 잘못했나 본데. 잠깐만. 아씨, 죽어야 되나? 아, 잠깐만.
아, 그러니까 뭐 이런, 이런 게임이에요. 어. 뭐 다른 길도 있습니다. 터널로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산으로 들어가면 뭐 이제 건전지랑 뭐 이것저것 템 나오겠지. 저기 있네 귀신. 오네. 그러니까 머리를 빨리 돌리고 튀어야 되는데 너무 느려 얘가. 아이씨. 그러니까 뒤 한번 잘못 돌아보면은 잘못 돌아보다간 그냥 죽어요 그냥 한 방에. 방금 전에 먹은 게 뭔지도 모르겠네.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영화가 뭐 흥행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, 모릅니다. 일단은. 음. 쟤 왜 저기 갇혀있냐? 야, 너 혹시 꼈니? 꼈네. 꼈네, 꼈어. 아이구야. 꼈네. 얼굴 꼈네, 저기. 머리가 클 때부터 알아봤다, 내가 그냥. 자, 건전지가 봐요. 공, 건전지가 공중부양이야. 이거 못 먹어. 건전지가 공중부양했잖아, 지금 봐봐. 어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게임은 저세상 게임이에요. 건들면 안 됩니다. 어, 건전지 먹고 싶어도 건전지가 공중에 있어요. 못 먹어요. 예. 이 세상 게임이 아니야. 그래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이, 창조님, 저한테 왜 이런 게임을 추천을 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창조님, 결론적으로 왜 저한테, 어? 아, 또 나와서 귀신. 왜 저한테 이런 <laughs> 아, 그래요? 단지 그 이유 하나 때문에? 단지 그 이유 하나 때문에 내가 이 고통을 받아야 되는, 받아야 되는 겁니까? 아. <laughs> 저 안에 들어가 봐야 되는데. 아니, 그건 그렇다 치고 건전지가 공중에 있으면 이거 어떻게 먹냐고 이걸. 아, 건전지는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건전지를 먹을 수가 없잖아 이게.
이게 이제 주인공이 이제 그거야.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앞에 터널 거기가 이제 무너져가지고 어 오토바이 기름도 없을 거야 아마? 그래가지고 여기서 탈출할 수 있는 도구들을 찾는 거야 아마 숲에서. 어 아마 맞을 거야 스토리가. 음, 정확한, 정확하게 아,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뭐 기름 채우고 뭐 어, 이게 고장난 거였나? 암튼간에 어 맞네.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그걸 해가지고 터널로 들어가고 터널도 거기 거기 건너갈 수 있는 방법도 찾고 어 뭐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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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게임이에요. 어 아마 맞을 거예요 아마. 자, 창조님 덕분에 또 이런 게임을 해가지고 참 감사드리고요. 예, 며칠 동안 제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 예, 저의 시간을 빼앗아 주신 창조님께 정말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예, 제가 이 게임을 한번 어떻게 해보려고 제가 살려보려고 제가 검색을 해보고 많이 찾아봤는데 아무리 제가 심폐소생술을 실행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. 예. 암튼간에 창조님 오래 사세요. <laughs> 그 말씀을 진심으로 드리고 싶었네요. 예. <laughs> 어. 일단 저는 창조님, 저는 노력했습니다. 어, 노력은 해봤어요. 어. 처음에 나는 이게 건전지가 막 템들이 공중부양하고 있길래 이게 다른 버전이 있나 해가지고 뭐 다른 버전도 찾아봤는데 다른 버전은 없어요. 음. 죽자. 깨! 아니, 버그죠. 어, 저거는 명백한 버그입니다.